우리 말씀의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본이되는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 이 시간 우리가 올려드리는 이 수요 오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그 완전하신 감싸 안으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충만하게 임하시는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활짝 웃으시면서 양옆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 나눌까요? 잘 오셨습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네, 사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본문의 말씀을 좋아하실 겁니다. <laughs> 네, 좋아하실 겁니다. 여러분, 본문의 내용으로 많은 복음성도 많이 나오게 됐고요. 그래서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랑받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는 본문에 설명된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많은 위로를 받게 됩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본래 하나님의 본체이셨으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겸손의 삶을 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 겸손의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자들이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시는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가장 높여주셨다는 예수님의 역전 드라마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비록 현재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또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에도 역전극을 부어주실 거라는 우리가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깊이 묵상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5절부터다라고 저는 보고 있었는데 6절부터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마음과 또 모습에 대하여 언급하는 6절에서 11절까지를 좋아했지 5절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본문은 6절부터가 아니라 5절부터 시작됩니다. 6절 이하는 5절의 내용을 이렇게 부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해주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명령으로. 이 마음이 뭘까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이 마음. 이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죠. 즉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은 뭐예요? 어떤 마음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뭘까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뭘까요? 그 마음에 대한 설명이 6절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6절 이하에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과 십자가의 죽음 사건을 통하여 설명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핵심은 뭐냐면 비록 6절 이하에 예수님이 지녔던 겸손의 모습을 우리가 바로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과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한다는 명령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나에게 적용할 말씀이지 예수님께 적용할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 말씀을 단지 그냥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모습과 이런 것에 대한 설명으로만 이해하지는 않으셨을까요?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하지 않고요. 이 말씀을 대하지는 않으셨을까요? 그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나에게 주어진 말씀, 내가 되어야 할 모습과 마음에 대한 말씀으로 생각을 해보니까요. 한편으로는 교만한 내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 하는 부담이 한쪽으로는 생겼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뭐예요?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소망도 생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품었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든다면 저는 오늘 본문인 빌립보서를 쓴 바울을 저는 들고 싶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는요 옥중서신 중에 하나예요. 옥중서신 중에 하나. 옥중서신이 뭐예요? 감옥에서 쓴 편지라는 거죠. 뭐가 있을까요? 옥중서신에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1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보면 바울의 상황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13절과 14절 말씀 함께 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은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신이 매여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매여 있다. 이 매여 있다는 뜻이 뭐예요? 지금은 옥중에 갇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옥중에 갇혔으니 그의 마음은 어떻었을까요? 바울의 마음은 <laughs> 옥중에 다녀오신 분들은 없으시죠? <laughs> 네, 경험 없, 예, 아무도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옥중에 갇혀본 경험은 없지만요, 저도 없지만 <laughs> 자유가 없는 것을 조금이나마 느꼈던 데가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였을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바로 군대예요. 특히 훈련병 때였습니다. 여러분 사회에서는요 뭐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할 수 있잖아요. 자유롭게. 먹고 싶은 것도 막 시켜서 먹을 수도 있고 가서 먹을 수도 있고요. 만나고 싶은 사람도 막 핸드폰으로 연락해서 만나고 마음대로 만날 수 있었는데 군대에 들어가자마자 뭐예요? 모든 것이 통제가 돼버려요. 지금은 핸드폰도 쓸 수 있지만 그때는 핸드폰도 쓸 수가 없었어요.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돼요. 갖고 있던 걸. 이러한 상황 속에 특히 훈련병 때는 웃음이 많이 사라져요. 웃음이 절대 나오지가 않아요. 네, 실실 웃었다가는 어떻게 돼요? 군기가 빠졌다고 맞기도 하고요. 얼차려도 받습니다. 네. 훈련병 때 많이 걸리는 병 하나 가운데가 뭔지 아십니까? 우울증. 맞아요. 우울증이에요. 그러니까 갑자기 생활 패턴이 변경이 되면서 이제 그것도 이제 더 나쁜 상황으로 변하게 되면서 그 상황에 적응하지 못하고 침울하게 지내는 사람들도 생겨납니다. 기쁨이 없어졌기 때문에 우울증이 생긴 거죠. 저도 군대 동기 중에 화장실에 이제 밤에는 한 명씩 이제 근무를 서게 돼요. 이제 애들을 지키고 자고 있는 애들 관리하고 한 시간씩마다 이제 변경이 되는데, 한 번은 제가 근무를 서고 있는데 막 119 차가 들어와서 의무관이랑 막 들어가는 거예요, 화장실로. 그러니까 군대에 들어와서 우울증이 너무 심했던 병사 동기가 손목을 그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을 저보고 청소하라는 거예요. 끝나고. 너무 피곤해 죽겠는데. 그래서 갔는데 피가 너무 흥건하게 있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도 그 동기는 살았습니다. 살아가지고 요가사 전역을 하게 됐는데, 그만큼 군대에서 막 힘든 우울증이 막 생기는 병사들도 있어요. 그래서 군대보다 훨씬 힘들고 자유가 없는 곳, 그게 바로 감옥이죠. 감옥에 있는 사람들에게 웃음과 기쁨이 있는다는 것은요, 참 이해하기 힘들어요. 그런데 옥중에서 쓴 우리 바울의 편지인 빌립보서에는 기쁨이라는 용어, 이 단어가 가장 강조되어 있습니다. 기쁨과 관련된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온지 아십니까? 12번이나 나오게 됩니다. 빌립보서에서.
여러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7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절과 18절 함께 읽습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여러분, 빌립보서 4장 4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잘 아시는 말씀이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어떻게 바울은 이 감옥 중에 옥중 생활하면서도 기뻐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기에 십자가보다 더한 감옥이라는 그 상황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이 있으면 우리도 바울처럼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제가 있었던 뭐 군대 뭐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그리스도의 마음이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바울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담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는 축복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요, 겸손하신 예수님께 가서 우리는 배워야 돼요. 본문은요, 오늘 읽으신 본문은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 6절에서 8절 말씀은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모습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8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여러분, 7절 말씀, 7절과 8절 말씀 잠깐 띄워주시면 여기에는 예수님의 겸손한 모습을 중요한 두 개의 동사로 사용하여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7절 말씀에 보면 자기를 비어라는 말과 8절에 복종하셨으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비우는 것과 자신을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인 겸손인 것입니다.
자, 우리 겸손한 마음은 무엇인가 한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겸손한 마음은요, 자기를 비우는 마음이에요. 자기를 비우는 마음. 근본 하나님과 본체셨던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비워서 인간과 동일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이 겸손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웠다는 것은요, 자신이 하나님의 본체이셨으나 그러한 지위와 본질을 포기하셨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모습보다 낮은 취급을 받는 것, 무시당하는 것은 정말 견디기 힘들어요. 오히려 우리들은 자신의 모습보다 어떻게 해요? 더 높게, 그러니까 스스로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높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더욱더 그 이상에 높아지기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가는 우리 인간의 모습이요. 그게 마음이고 모습입니다. 인간의 마음이고 모습이죠. 위를 향해 달려가는 인간의 모습이 잘 나타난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창세기 11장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입니다. 이 바벨탑 시대의 사람들은 바벨탑을 지으려고요, 시날이라는 평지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시날이라는 평지. 그리고 그들은 거기에서 벽돌을 만들고 하늘에 닿을 정도로 높은 성과 대를 쌓자고 계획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겼죠. 그들은 이렇게 성과 대를 하늘에 닿을 정도로 쌓으면 자신의 이름이 날 것이다, 유명해질 것이다, 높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그들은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하늘을 닿을 정도로 높은 바벨탑을 쌓으려고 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는다는 것처럼 높아지려는 것이 우리들의 교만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에요. 사람들은요, 큰 권력을 얻게 되면요, 많은 재물을 모으게 되면요, 높은 학벌이 있으면 뭐 명품으로 막 치장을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자신의 모습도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채봉 씨가 쓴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가라라는 글을 보면요, 헌 옷걸이가 세탁소에 갓 들어온 새 옷걸이한테 충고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세탁소에 갓 들어온 새 옷걸이한테 헌 옷걸이가 한마디 했습니다. 야, 너는 옷걸이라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말길 바란다. 그래서 이제 새로 온 옷걸이가 왜 옷걸이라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세요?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 헌 옷걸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깐씩 입혀지는 옷이 자기의 신분인 양 교만해지는 옷걸이를 그동안 많이 봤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혹시 이러한 우리가 이러한 옷걸이가 아닐까요?
잠깐 입혀지는 옷이 우리의 모습인 양, 우리들의 모습인 양 착각하고 잠깐 입혀지는 옷인 재물, 명예, 권력 등을 추구하면서요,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어쩌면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벨탑인 재물, 명예, 권력 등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늘에 닿을 정도로 대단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창세기 11장 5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쌓은 그 성과 탑을 보기 위해서 땅으로 내려오셨다고요. 인간들이 쌓은 바벨탑은 뭐예요? 하늘에 닿을 정도로 정말 크고 높은 성과 탑이었어요. 그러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눈에는 뭐예요? 그것이 잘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기 위해 강림하셔야만 했던 것이죠. 여러분, 바벨탑은 정말 인간 눈에 보면 저희 예를 들자면 그 롯데타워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롯데타워를 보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와, 진짜 크다. 와, 아름답다. 밤에 보면 막 LED 조명 팍 세지고 막 그런 거를 보면 아, 그거 정말 대단한 것이다. 대단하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그런 것은 보이지 않는 아주 정말 초라한 것이라는 거죠. 혹시 우리들이 추구하는 것들이 이러한 바벨탑과 같은 것이 아닐까요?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정말 대단한 것으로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정말 보잘것없고 초라한 것, 그것을 우리가 추구하는 게 아닐까요? 혹시 우리가 추구하는 바벨탑이 조금 위에서만 보아도 별것 아닌 것은 아닐까요? 그러한 것들을 얻기 위해서 치열하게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좀 더 많은 돈을 버는 것, 좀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는 것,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뽐내고 싶은 마음, 그것을 자신에게만 적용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자녀에게까지도 이 세상의 욕심을 추구하라고 가르치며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 모든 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바벨탑입니다. 우리에게는 대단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정말 초라한 것, 그것을 버리는 것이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바벨탑을 여러분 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높아지려고 하는 욕심을 모두 다 비우시고요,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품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겸손한 마음은요, 복종하는 마음입니다. 복종하는 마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다 그랬어요? 자신을 낮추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셨다라고 했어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과 모습입니다.
본질적으로 하나님이셨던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은 하나님께 대한 복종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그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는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는 또한 하나님이셨기에 많은 기적을 행하는 능력이 있는 분이셨어요. 어떤 능력이 있어요? 제가 저번에 설교할 때 말씀드렸지만 오병이어 사건도 말씀드렸잖아요. 오병이어로 5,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먹일 수 있었고요. 죽은 나사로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고요. 그는 생명과 죽음을 이렇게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그는 천사를 이렇게 부릴 수도 있는 능력도 있고요. 그렇기에 예수님은요, 충분히 십자가의 길을 피할 수 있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원하셨던 그 길, 즉 십자가의 길을 순종함으로 복종함으로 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을 통해 겸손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겸손은요, 하나님 앞에서 복종하는 것입니다. 겸손은 자신의 뜻과 생각이 하나님과 다르더라도 자신의 뜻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복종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자가 겸손한 자입니다. 복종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품은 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복종을 잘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자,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자, 네덜란드에 엘리나라는 78세가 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있었는데 이 할머니의 평생 소원이 뭐냐면 담배를 끊는 거예요. 네. 그래서 50년간 담배를 끊는 금연 클리닉에도 가보고요. 뭐 별별 노력을 다 했는데 담배를 못 끊고 어느새 78세가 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엘리나 할머니가 79세 된 연상이시죠. 제이슨이라는 노인과 늦깎이 이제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이슨이라는 이 노인이 말하기를, 아, 나는 당신과 결혼하고 싶은데 한 가지 때문에 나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당신이 담배를 피우는데 같이 살 생각을 하니까 답답해요 라고 얘기해요. 그러자 이 엘리나 할머니가 뭐라 그랬게요? 뭐라 그랬었을 것 같아요? <laughs> 끊는다고. 그래요? 아, 그럼 그렇게 끊을게요 라고 말을 했대요. 그래서 그 순간 딱 담배를 끊었다 그럽니다.
별로 대단한 얘기가 아니지. <laughs> 저는 이게 담배 끊기가 되게 힘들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엘리나 할머니가 왜 담배를 끊었어요? 제이슨 할아버지를 사랑하니까. 그렇게 오랫동안 50년 넘게 피웠던 그 담배를 끊지 못했던 담배를 끊으라는 그 할아버지의 말에 복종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니까. 여러분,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복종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에 우리가 따를 수 있어요. 근데 때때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과 다르더라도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먼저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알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알게 되면 그분을 우리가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6절에서 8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6절과 8절, 6절에서 8절 말씀은 예수님의 사랑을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사랑은요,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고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사랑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요즘 길거리나 요즘 사회를 풍습을 보면 반려견을 많이 키우잖아요. 그래서 막 10여 년 이상 같이 지내면 그 전에도 그렇고 가족 같은 마음이 되게 되잖아요. 뭐 딸, 아들 막 이렇게 부르면서 그렇게 지내는데, 자, 우리가 강아지와 놀기 위해서는 때로는 뭐 강아지처럼 내 발로 막 이렇게 하죠. 아이고 이뻐라 할 수도 있잖아요. 기어다니기도 하고요. 우리가 그냥 장난으로 왈왈 이렇게 멍멍 짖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강아지 밥을 못 먹어요. 그죠? 강아지를 사랑해서 강아지처럼 정말 강아지를 너무나 사랑해서 우리 반려견을 너무 사랑해서 흉내는 냈지만 우리는 강아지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강아지를 사랑한다고 해서 우리는 강아지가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강아지가 되는 것이 어려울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인간이 되는 것이 더 어려울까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시는 것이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강아지는요, 모두 그냥 피조물이에요. 비록 우리 인간이 강아지보다 조금 나은 피조물이긴 하지만 우리나 강아지는 모두 피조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누구예요? 창조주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은요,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차원을 달리하여 피조물의 모습이 되셨다는 거예요. 정말 힘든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면 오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입으시기까지 자기를 낮추셨던 거예요. 그 사랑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 사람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으십니까? 자, 두 번째 사랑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각자 져야 할 십자가를 대신 지셨어요. 우리가 당해야 할 죽음을 대신 당하셨다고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 사랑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 마지막 이야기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1988년 유럽의 알베이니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앗아간 엄청나게 큰 지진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이 지진으로 인해서 어린 아기와 엄마가 무너진 건물 속에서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건물 덩이에 깔려 움직이지도 못하다가 기적적으로 6일 만에 구조대에 의해 발견이 됐습니다. 근데 아이는 살았는데요, 어머니가 죽었어요. 왜 그랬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아이와 엄마는 손이 닿을 듯 말 듯한 거리를 두고 있었어요, 그 당시. 근데 아이가 너무 배고프고 목이 말라서 이제 우니까 엄마가 자기의 손가락을 깨물어서 아기에게 피를 먹였습니다. 자기의 피를. 그래서 아이는 엄마가 먹인 피 때문에 살았지만 엄마는 지나치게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끝내 숨지고 말았습니다. 영국의 런던 타임지는 이 사건을 통해 뭐라고 얘기하냐면 현대판 예수로 말하고 있습니다. 엄마의 피를 공급받고 아기가 살아난 같이요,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 인해서 우리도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아십니까? 이 사랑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다들 있으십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볼 때마다 이 사랑이 복받쳐 오르십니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본이되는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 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 위해서 예수님으로부터 그 마음을 우리 모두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처럼 자기를 비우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욕심을 비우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복종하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우리의 욕심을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때에 예수님을 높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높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인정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서 참 그리스도인이 되는 우리 모든 본이 되는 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